이천이십 년 영남 알프스 완등 도전 시작했습니다. 영남알프스 천 미터가 넘는 산 아홉 봉우리 완등하는 건데요. 최초 인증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완등해야 됩니다. 미성년자는 부모님이 카톡 인증해 줄 수 있어서 가족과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본인 이름, 정상석, 산 이름 세 가지 다 나와야 됩니다. 울주군 홈페이지나 블로그에서 출력물 파일을 다운로드 받거나 정상석 앞에서 산 모양 삼각형을 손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간단하게 손으로 인증했습니다. 천고지 아홉 봉우리 인증은 일, 이 등을 가르기보다 아름다운 영남 알프스를 즐기고자 하는 목적이 크기 때문에 매년 일 회 인증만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플러스에서 영남 알프스 완등 친구 추가합니다. 그리고 영남 알프스 완등 카톡창에 자신의 도전 상황을 알립니다. 각 봉우리 인증할 때마다 찍은 지정 포즈 인증샷, 이름, 연락처, 생년월일, 주소를 카톡으로 보냅니다. 하루에 여러 봉우리 인증해도 괜찮습니다. 인증서 사진을 보낼 때는 일 대일 정사각형 사진이 좋습니다. 왜냐면 발행하는 인증서 사진 사이즈가 정사각형이래요. 굳이 사진을 정사각형으로 보내지 않아도 사진 원본 보내기 하시면 인증서 사진 예쁘게 나옵니다. 아홉 봉우리 완등하고 인증까지 마치면 따로 연락은 오지 않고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완등 인증 물품이 집으로 옵니다.
아, 시원해.
저는 아홉 봉우리 중 가지산부터 시작합니다. 영남 알프스 아홉 봉우리는 가지산, 간월산, 고헌산, 문복산, 신불산, 영축산, 운문산, 재약산, 천황산입니다.
거의 사냥처럼.